서현이 또 가! 서현이 또 가! 아, 사이드 잘했어. 사이드 잘했어. 우현이, 서현이 준비하고 있어. 자세 낮추고 준비. 김태윤, 덤비지 말고 터치 된 다음에 가도 돼. 볼 안 왔잖아. 태윤아, 볼 안 왔잖아. 어차피 안 왔잖아. 사이드! 니가 해! 사이드 해! 사이드 예심이나? 서현이 준비! 우현이 준비! 이거 사이드 아니야. 이거 사이드 아니야. 사이드 연결. 종영 연결.
동호야, 툭툭 쳐라. 툭툭 쳐.
사이드 드리블 해야 돼. 괜찮아.
연결, 연결. 해, 니가 해.
사이드 또 해. 니가 해. 잘했어. 사이드 또 해.
크레이지 볼.
사이드. 잘했어. 잘했어. 사이드야, 수비할 때 어떻게 해야 돼? 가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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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가슴에, 사이드. 앞에, 니 앞에, 니 앞에. 꽃할 거 봐, 꽃할 거 봐, 꽃할 거 봐, 사이드 봐.
스로인 다시.
맞고 내리고 호흡해도 돼, 맞고 내려오잖아. 뭐야? 컨트롤 해놓고서 오른발 붙이고 쳐봐.
동호야, 나가. 아, 나가래고. 어디까지 물르냐? 어디까지 물러? 나가지 마.
서현이, 우현이 좀 더 화이팅해.
네.
서현아, 등져줘. 서현이 등져, 서현이 줘. 줘, 괜찮아. 그렇지. 서현이 또 가. 서현이 또 가.
해.
툭, 그냥 툭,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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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쳐. 재민이.
한 번 더, 툭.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
오케이. 종호야, 종호야. 그런 건 넘어져도 돼. 그래야지 페널티킥도 얻을 수 있지. 우현이, 서현이 들어가. 우현이, 서현이 들어가. 들어가. 서현아, 가서 등져줘. 키 작아져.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종호 그거 아니야. 재민이 또 잡아서 사이드 좀 대고.
봐봐, 재민아!
태윤아 여유롭게, 태윤 여유롭게, 여유롭게. 아, 태윤아, 그럼 너가 해도 된다니까. 야, 김태윤! 골대 보면 어떡하라고 그랬어? 가, 또 가, 또 가. 가, 가. 또 해. 너가 해, 그냥 또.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야, 태윤아. 아니, 거기서 뭘 줘. 사이드 가슴에, 가슴에, 사이드 가슴에. 그냥 툭, 그냥 툭툭 쳐. 몸 붙이고 툭툭 쳐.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태윤아, 여유롭게. 김태윤, 여유롭게. 김태윤, 여유롭게. 여유롭게. 여유롭게 보고, 보고, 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프레이즈 볼.
왜 아거리는 거야? 파울도 아닌데. 파울이냐, 그게? 빨리 가, 수비 가, 김태윤. 서현이 가, 서현이 가, 서현이 가. 사이드 어디 갔어? 사이드 어디 갔어?
사이드 우리 거.
사이드 안 불었잖아.
스로인.
사이드 안 불면 해. 계속 그냥.
11번.
종호 받아. 몸에 붙이고 뛰어. 그냥 툭! 툭! 그냥 툭! 야, 김태윤. 툭 쳐, 그냥 우연아. 종호. 김태윤! 이런 좁은 데로 가지 말고 넓은 데로 도망다녀, 도망다녀, 드리블로. 도망다니라고! 터치하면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됐어, 오케이. 아, 재민이 good!
쉽게 이제 우리 거 만들면 돼. 그렇지.
서현이 또 가!
사이드 너 빨리
응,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관리, 이제 관리. 김태현 받아줘. 김태현 받아줘. 사이드 받아줘. 그냥 툭 쳐. 툭 쳐, 그냥. 그렇지. 호흡해, 이제 호흡해. 동호 호흡해. 서윤아 등 줘줘. 서윤이 등 줘줘.
안으로 좀 영리하게
재미도 있다. 재미도 있다. 재미도. 오케이. 재미 터치. 사이드로 자꾸 나올래?
그렇지.
태현아 받아줘. 김태현 받아줘. 어, 좋아. 사이드 좋아. 사이드 안 가? 사이드. 아, 여기서. 사이드. 여기 잘리면 돼, 안 돼? 넓게 치면 넓게, 넓게. 바지 차례 더 맞춰! 바지 차례 더 맞춰!
멘토 집중해!
야, 태현아, 김태현, 사이드가 볼 잡으면 빨리 내려와서 받아주라니까? 아니, 서 있으면 어떻게 네가 빨리 잡아서 풀어줘야지. 동현아, 툭 쳐, 그냥 공간으로 툭 쳐! 공간 툭 쳐!
재민이 빨리 들어와야지.
사이드 가자.
얘네 3학년 2학년.
김태훈 지금 3학년 2학년.
여기 나보면 우리 그때 했던 거야. 그렇지.
야, 하면 되잖아. 야. 사이드. 뭐하는 급해. 드리블해, 사이드 드리블해, 사이드 드리블해, 그냥 드리블해. 바깥으로 쳐, 바깥으로 쳐, 바깥으로 쳐. 사이드 잘했어. 정원아, 수비에서 잡으면 연결 좀 해줘, 연결 좀. 자꾸 드리블 왜 계속해? 연결 좀 해줘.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사이드 가, 사이드 가.
동호 오른쪽 가, 동호 오른쪽 가, 동호 오른쪽 가.
스피드 있잖아. 이 공간으로 툭 치고 나와. 도망다니면서. 아니 맨날 그 공간, 좁은 공간에서만 드리블하면 뭐 할 거야. 야, 아니 닦잖아.
이제 여기까지 빨리 와, 여기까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내려놔. 빨리 내려놔.
빨리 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라고.
전환! 양준호, 너가 뺏겨놓고 그렇게 수비하면 되나요?
재현아, 그것도 네가 스피드 치고 나오면 되지 않냐? 어? 서윤이가 돼 있었냐? 그거 안 되는데 왜 쳤어? 뭐? 태현아, 너는 그거 진짜 알고 있는 거 잘못된 거 준비도 안 되잖아.
주한이 기수야, 너밖에 없잖아.
사이드 잡아놔, 잡아놔, 사이드 잡아놔. 됐어. 사이드 툭 이제.
선생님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려, 인사드려.